안녕하세요. 구월교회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순 없지만 우리가 있는 각 가정에서 엄마와 함께 영상으로 성경학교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먼저 찬양으로 그 문을 활짝 열어볼게요. 찬양, Let's go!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아담과 하와. 첫째 날, 맨 처음 세상은 아주 아주 캄캄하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의 말씀에 빛이 번쩍. 둘째 날, 하나님이 물을 향해 말씀하셨어요. 물들아, 나뉘어져라. 그러자 바다가 생기고 푸른 하늘도 펼쳐졌죠. 셋째 날, 하나님이 물을 한쪽에 모으시니 땅이 드러났어요. 나무와 꽃이 자라고 열매를 맺으라. 세상은 더 아름다워졌죠. 참 좋구나. 넷째 날, 해와 달, 별들아, 빛을 비춰라. 하나님의 말씀에 낮에는 해가 쨍쨍, 밤에는 달과 별이 반짝반짝. 다섯째 날, 물고기들은 바다를 마음껏 헤엄치고 새들은 하늘을 힘차게 날아다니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다에는 색색의 물고기가 뛰어놀고 크고 작은 새들이 하늘을 누비며 날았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죠. 하나님은 조물조물 흙을 빚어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해와 달, 땅과 바다, 식물과 동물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겨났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손길로 만들어졌지요. 안녕, 나는 처음 사람 아담이야. 안녕, 나는 처음 사람 하와야. 하나님은 두 사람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셨어요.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너희에게 줄 거란다. 하지만 동산 한가운데에 있는 선악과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돼. 내 말을 꼭 지켜야 해. 선악과를 먹으면 죽게 된단다. 두 사람은 하나님과 약속했어요. 네, 절대로 먹지 않을게요.
어느 날 하와가 혼자 있을 때 사단이 다가왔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그건 하나님의 거짓말이야. 죽기는커녕 하나님처럼 될 거야. 반지르르 반짝이는 선악과는 정말 맛있어 보였죠. 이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똑 따서 와삭 깨물었어요. 어? 정말 죽지 않네? 아담도 먹어봐. 맛있어. 나도 하나님처럼 된다고? 헤헤헤, 속았군. 아담과 하와는 죽지 않았지만 벌거벗은 몸이 몹시 부끄러워졌어요. 하나님께 들키면 안 돼. 창피하니까 숨어버리자. 아담아, 하와야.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어요. 두 사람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겨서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야호! 이제 인간은 하나님과 멀어졌어. 하나님은 몹시 슬퍼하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으니까요. 너희는 이제 이 에덴 동산을 떠나야 한다. 하나님과 인간은 영원히 만나지 못할 거야. 이제 세상은 죄로 물들었어요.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슬픔에 잠겼어요. 사랑하는 내 아들을 세상에 보내 인간이 받을 벌을 대신 받게 해야겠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대가를 받으셨죠. 바로 십자가에서요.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과 나는 다시 가까워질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지으셨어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친구들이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길 원하는 마음에서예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이 세상 모든 것보다 더 귀하고 소중하대요. 우리 옆에 엄마가 계신다면 우리 친구들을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말씀해주세요. 너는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존재란다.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란다. 사랑한다, 아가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씩씩하게 즐겁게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